이런 식물 주변에서 한 번쯤 보셨죠? 네, 오늘은 우리에게 아주 친숙한 식물 스파티필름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얘는 별명이 식물계의 드라마 퀸이에요. 물이 조금만 부족해도 세상 다 산 것처럼 축 늘어지거든요. 하지만 물 한 잔이면 언제 그랬냐는 듯 금세 털고 일어납니다. 의사표현이 정말 확실한 친구죠. 보통 이 하얀 걸 꽃이라고 생각하시는데요. 사실은 꽃을 보호하기 위해 색이 변한 잎, 부련포입니다. 진짜 꽃은 바로 여기 도깨비 방망이를 확대해 보면은 조그마한 꽃들이 다닥다닥 붙어 있어요. 스파티필름은 그리스어로 숟가락과 잎이 합쳐진 말이거든요. 숟가락을 닮은 잎이라니 정말 딱 맞는 이름이죠. 이 하얀 부련포가 마치 백기를 든 것과 같다고 하여 서양에서는 피스 릴리, 즉 평화의 상징으로 부르며 화해의 선물로 쓴답니다. 스파티필름은 그늘에서도 잘 자라지만 예쁜 하얀 꽃을 계속 보고 싶다면 밝은 창가에 둬야 해요. 하지만 반전이 있습니다. 잎과 줄기에 옥살산 칼슘이라는 뾰족한 독성 물질이 숨어 있어요. 반려동물이나 어린아이 손에 닿지 않는 안전한 곳에 두는 게 좋습니다. 식물을 분주하고 싶을 땐 줄기를 자르지 말고 뿌리가 엉킨 뭉치를 꺼내서 손으로 살살 풀고 포기를 나눠 심어야 합니다. 흙을 깨끗이 털고 물병에 꽂아두면 보기에도 시원하고 건조한 실내를 촉촉하게 만드는 천연 가습기가 따로 없죠. 식물은 알면 알수록 흥미롭죠? 지금까지 식물하는 사람들 플랜티스트였습니다.